전직 정비사 윤철입니다. 오늘은 대구에 계신 구독자님께서 비대면 탁송으로 기아 셀토스를 요청해 주셨어요. 얼마 전 하나의 아빠가 되셨다고 하셔서 진짜 괜찮아 보이는 두 대를 골라 둘 다 직접 보러 움직였습니다. 첫 번째 차량은 기아 셀토스 일 점 육 가솔린 이더블유디 프레스티지 이십 년식, 주행거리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, 천오백사십만 원. 외관부터 꼼꼼하게 확인했는데 작은 도장 찍힘 하나 있었어요. 구독자님께 말씀드렸더니 그 정도는 괜찮다고 하셔서 계속 봤고요. 다만 옵션을 보니까 내비가 사제였고요. 그리고 에어컨 인터페이스가 아날로그더라고요. 두 번째 차량을 보기 위해 이동했습니다. 두 번째 차량은 기아 셀토스 일 점 육 가솔린 이더블유디 프레스티지 이십 년식, 주행거리 사만 이천 킬로미터, 천칠백팔십만 원. 외관을 보자마자 헉! 작은 문콕, 페인트 벗겨짐이 있었어요. 이게 좀 아쉬웠지만 실내는 훨씬 깔끔했고요. 십 점 이오 인치 유비 내비, 에어컨 인터페이스도 디지털, 열선 통풍 시트 모두 정상 작동. 옵션은 확실히 이쪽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. 바로 시승도 해보았는데요. 전반적으로 부드럽게 잘 나가고 변속도 매끄러웠어요. 리프트에 바로 올려 하부 점검 결과 제 정비사 짬바로 봐도 전반적인 컨디션이 꽤 괜찮은 차량이었습니다. 첫 번째 차량보다는 두 번째 차량 옵션 쪽이 더 마음에 드신다고 하셔서 문콕과 페인트 벗겨진 부분을
깔끔하게 수리 후 탁송으로 보내드리기로 했습니다.
그럼 오늘도 밀빵강.